안녕하세요. 모소 디자인트리 대표 김춘산입니다. 오늘은 상암동에 위치한 사십 평형 아파트에 대한 인테리어 시작 전의 현장인데요. 여기의 목적은 임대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임대를 목적으로 함에 있어서 기본적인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취약한 부분들이 많아, 많기 때문에 그런 기능적인 부분 체크하는 요령 같이 설명드리면서 이렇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현관, 이쪽 공간이 현관이 되겠는데요. 현관 이제 방화문 통해서 전실 공간이 이루어져 있는 공간입니다. 이 전실에서는 이렇게 알루미늄 샤시가 되어 있고 기존에 벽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이 단열에 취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 결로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벽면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입주하고 나서 결로가 생기지 않게끔 하려면 이제 단열에 대한 보완을 철저하게 더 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체킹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중간에 방화문이 있고 또 이제 현관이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신발장도 싹 교체를 해야 할 것이고요. 이런 이제 판넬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벽면도 다 그 깔끔하게, 어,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앞발코니도 마찬가지로 현관이랑 똑같이 알루미늄 창 앞에 벽이 있는 준 내부로 이루어져 있는 발코니 공간이 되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곰팡이 결로에 의해서 곰팡이균이 많이, 어, 서식하는 것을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에는 정말 이 단열을 잘 해야지 나중에, 어, 입주하고 나서도 이런 곰팡이균에 의해서, 어, 환경이 안 좋아지는 부분을 좀 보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발코니 공간은 내부 공간이 아닙니다. 내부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 겨울철에 특히 결로가 생길 수밖에 없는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개념적으로 보면 외부에 영하 이십 도라고 하면 여기가 영하 뭐 십 도, 영하 오 도, 또 내부가 영상으로 되는 이런 중첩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중첩 공간에는 보시는 것처럼 나무 소재를 이용해서 뭐 바닥에 단을 올리-, 올린다든가, 어, 이런 나무 소재를 이용해서 그 시설물을 해놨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나무가 썩습니다. 어, 저기도 앞에도 그렇고 이 바닥에 있는 부분도 나무 각지가 다 썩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공간들은 이런 시설물로 하기보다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짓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공간이 필요 없다라고 하면 공간 확장을 해서 거실 공간을 더 쾌적하게 쓸 수 있는 방안으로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쪽 부분은 더 심한 부분인데요. 안방 쪽에 이루어져 있는 창고 수납장이 됩니다. 보편적으로는 이게 외벽체입니다. 외벽체여서 더 결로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벽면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단열재를 해서 어, 보완을 하지 않으면 정말 그 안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꼭 놓치지 않기를 생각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뒷발코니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앞발코니처럼 마찬가지로 이 외벽체 면에 되게 심한 곰팡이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단열재를 어, 보완해서 이렇게 생기지 않도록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안방 건너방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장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판으로 되어 있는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바닥 상태, 이 소안에 있는 상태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드러냈을 때 여기가 안방 쪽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또 누수에 의한 부분이 현상이 생긴다라고 하면 이 바닥 슬라브 부분이 보편적으로 젖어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또 이 부분이 외벽체이기 때문에 결로가 심했다라고 하면 이 바닥 부분이 젖어 있는 부분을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장판으로 되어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장판을 걷어내서 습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이제 주방 공간이 되겠는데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냉장고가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배수대가 이루어져 있고 가스 쿡탑으로 이루어져 있는 공간입니다. 사십 평형 대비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 테이블 공간이 되게 적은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고객분하고도 여러 번 미팅을 하면서 아이디어도 제공하고 어, 이렇게 했었는데요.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 냉장고 자리에 냉장고가 위치하지 않고 기역자 형태로 싱크대가 끝까지 이 벽까지 끊어지는 형태로 정리가 돼서 이런 부분들은 다 이제 철거를 해서 깔끔하게 오픈형 어, 거실이 보여질 수 있게끔 어, 요청을 했고요. 냉장고가 원래 위치해 있던 부분에서 옮겨져야 되기 때문에 어, 이 공간에 냉장고를 위치하는 거를 일단 최종적으로는 결론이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 앞 주방에 면한 이 발코니 공간도 확장을 하시게 되면 냉장고를 위치하고 보조주방을 위치하고 싱크대도 더 크게 개선할 수 있는 부분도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으니까요. 저한테 한번 의뢰를 하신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 공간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